세계인의 영화축제 제이십육 회 부산국제영화제가 내일 개막합니다. 십오일까지 십 일간 진행되는 영화제에서 칠십 개국 이백팔십육 편의 영화가 상영되는데요. 이 중 불교 소재 영화 사리 등을 부산지사 제봉득 기자가 소개해드립니다.
영화를 사랑하는 사람들의 축제 제이십육 회 부산국제영화제가 개막을 앞두고 있습니다. 시월 육일 개막식을 시작으로 십오일까지 십 일간 진행되는 영화제에서 칠십 개국 이백팔십육 편의 영화를 상영합니다. 이 중 리밍양 감독이 불교 소재의 영화 사리로 영화제를 찾았습니다. 사리는 작은 사찰에서 수행하는 중년의 스님을 중심으로 만들어진 이십팔 분의 단편 영화입니다. 이 영화는 심해지는 치통과 시끄러운 공사소음을 매일 견디며 수행 중인 스님과 주변 지역의 개발로 작은 사찰도 곧 사라질 운명에 처한 암울한 현실 모습을 흑백 단편 영화로 담고 있습니다. 불교 철학을 주제로 한 서보영 감독의 벗어날 탈도 영화제에서 상영됩니다. 병을 얻었지만 정신적 수련을 통해 깨달음을 얻으려는 남자와 미술 작가이며 신작을 준비하는 여자는 같은 장소, 다른 시간대에 있으며 서로를 교차합니다. 벗어날 탈은 불일불이, 같지도 다르지도 않다는 의미에 대해 질문하며 실험적이며 도발적인 시각적 전이를 다채롭게 펼쳐냅니다. 영화 상영만 진행한 작년과 달리 올해 영화제는 방역 지침을 철저히 준수하며 오픈토크, 야외 무대 인사 등 주요 프로그램과 부산 열네 개 구군 마을 공동체에서 영화를 상영하는 동네방네 비프를 진행합니다. 또 상영관은 오십 퍼센트 인원이 입장 가능하며 실내외 극장과 행사장에서의 사회적 거리두기, 체온 측정, 정기적인 소독과 전좌석 온라인 예매를 통해 안전하게 즐길 수 있는 영화제로 진행할 예정입니다. BTN 뉴스 재봉득입니다.